어느 70대 노년의 말에 많은 분들이 공감했습니다. 피를 나눈 부모 형제라도 돈 앞에선 왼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자식들에게 물려주려고 애쓰지 말고 미리 상속하지 마세요. 너무 야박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2020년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자녀와 함께 살기를 희망하는 노년은 2008년 32%에서 2020년 12%까지 줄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 말년에는 자식 말고 의지해야 할 건 무엇일까요? 오늘은 인생 말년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5가지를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디에서도 듣지 못한 인생 조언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영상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식 말고 요양보호사의 돌봄을 받아라. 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삶과 죽음을 생각하게 된다. 영원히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언젠가 타인의 돌봄이 필요할 때가 올 것임을 인지하게 된다. 그리고 그때 생면부지의 남보다는 오랜 시간을 함께한 자식이 돌봐주기를 바란다. 자식이 부모를 돌보는 일이 항상 아름답고 따뜻한 결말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한다. 불안한 마음의 임종 때까지 나를 부양하는 자식에게 모든 유산을 상속하겠다라고 말하며 조건을 거는 사람도 있지만 애당초 자식이 부모를 돌보고 부양하는 이유는 재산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식된 도리와 애정, 효심 때문이 아닐까? 실제로 형제자매가 유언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고 법정에서 다투는 일도 비일비재하다. 그러니 노후에 자식에게 부양받고 재산을 물려주고자 했다면 그 생각은 그만두고 차라리 전일제 요양보호사를 고용하자. 재산 사정이야 각자 다르겠지만 자식에게 남겨줄 정도로 유산을 모았다면 전문 요양보호사의 서비스를 받으며 비용을 지급하는 편이 모두에게 더 합리적이다. 자식에게는 보살핌을 받을 생각도 유산을 남길 생각도 하지 말자. 또한 요즘은 수명이 워낙 길어져서 배우자와 사별하거나 뒤늦게 이혼을 해서 혼자가 되더라도 다시 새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열려있다. 시대와 문화가 바뀌어 젊은 사람들도 노년에 접어든 부모의 재혼에 큰 거부감을 느끼지 않고 대부분 기쁜 마음으로 축복해준다.
한편 이럴 때 부모가 큰 재산을 보유하고 있으면 상황이 달라진다. 자녀들이 아버지나 어머니의 새 배우자를 보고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사람 아니냐, 저 사람과 재혼하면 불행해질지도 모른다라며 반대하는 것이다. 나도 주변에서 자식들로 인해 재혼을 포기하는 사람을 여럿 보았다. 행복하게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하려고 하지만 결국 자식들의 간섭과 등쌀에 포기하는 것이다. 자식과 연이 끊기는 것이 두려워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 못하겠다거나 죽을 때까지 자식과 함께 살겠다는 생각과 큰 재산을 물려주어야 한다는 생각은 고이 접어버리자. 부모와 자식이 각자의 앞길을 선택하고 서로의 자율성을 인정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이다. 두 번째, 혼자 지내는 힘을 길러라. 80 전까지는 배우자와 따로 놀아라. 명색이 부부인데 왜 따로 시간을 보내야 하느냐고 반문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둘 중 한 명이 몸이 불편해 꼭 보호자가 동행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한 번쯤은 따로 여행을 가볼 것을 권한다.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가고 싶었던 곳이나 하고 싶었던 일이 다를 수 있기 때문이다. 남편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오래된 유적지에 가고 싶지만 아내는 그곳에 전혀 관심이 없는 상황이라고 가정해보자. 이럴 때 함께 가기 위해 말다툼을 벌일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남편은 남편대로 혼자 또는 취향이 잘 맞는 동료들과 함께 유적지에 방문하자. 아내는 아내대로 친구들과 경치 좋은 곳에 놀러 가거나 음악회, 그림 전시, 맛집 투어 등 평소에 하고 싶던 것을 즐기면 평화롭게 문제가 해결된다. 여행뿐만 아니라 여가 생활도 마찬가지다. 부부의 취향이 다르다면 둘 중 하나가 참으며 억지로 상대를 따라갈 필요가 없다. 각자 원하는 영화나 연극, 콘서트를 보러 가면 된다. 그래야 서로를 신경 쓰지 않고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다. 남편은 화려한 액션 영화를 보고 싶고 아내는 잔잔한 로맨스를 보고 싶다면 따로 보고 나와서 만나면 그만이다. 오히려 서로 다른 영화를 보고 이야기를 나누면 대화가 풍성해지고 기분도 색다르고 즐겁다. 처음에는 혼자 영화 보는 것이 어색하겠지만 익숙해지면 점점 만족감이 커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남편이 아내를 속박하지 않고 아내가 남편을 귀찮게 여기지 않는다면 서로 얼굴을 붉히고 다툴 일도 없다. 결과적으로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는 사이좋은 부부가 될 수도 있다. 60대는 부부에게 각자 자유시간이 생기고 몸도 건강해서 활력이 넘치는 시기다. 오래 짊어졌던 짐을 내려놓고 드디어 얻은 자유를 누리며 즐겁게 살아야 한다.
이때 부부가 붙어 다녀야 한다는 법은 없다. 이 시기를 잘 보내야 70대에도 각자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렇게 자유로이 70대를 누리다가 80대 중후반쯤 접어들면 어느 한쪽이 아니면 둘 다 기력이 떨어진다. 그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서로 거들고 의지하며 살게 된다. 각자의 생활을 충분히 즐기고 그때부터 다시 일심동체가 되어도 결코 늦지 않다. 세 번째, 돈은 살아있는 나를 위해 지금 써라. 뉴스와 기사를 보면 자식들이 돌아가신 부모의 유산을 두고 심하게 다퉈 법원까지 갔다는 소식이 심심찮게 들려온다. 돈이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불행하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부모는 자신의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르고 묘지나 추모 공간을 정성스럽게 꾸며 오래 기억해달라는 뜻에서, 그리고 자식들이 조금이라도 편안하길 바라는 마음에 재산을 남겼을 것이다. 하지만 사후의 일은 고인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런데도 과연 재산을 남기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까? 묘지를 마련하는 일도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일본은 저출산 사회로 접어든 지 오래다. 세대를 거듭할수록 아이를 낳지 않는 부부가 점점 늘고 있다. 지금 추세로는 앞으로 50년, 100년 후에 나의 후손이 남아있을지 확신하기 어렵다. 내가 죽고 나의 자식과 손주가 세상을 떠나면 나를 기억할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과연 묘소를 꾸미는 것이 중요할까? 시간이 흐르면 무연고 묘지가 될 확률이 높은데도 묘지를 꾸미겠다고 큰 돈을 남기는 것은 부조리한 선택처럼 보인다. 이 책을 읽는 당신이 60대라면 자녀는 아마 20대나 30대쯤 되었을 것이다. 그들은 경제 활동을 하고 있는가? 아직 서로 한창 때니 유산 분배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을 듯하지만 조금 지나면 당신도 이 문제에 대해 깊게 생각하게 될 것이다. 고령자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절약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기 위해서다. 요즘은 부모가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것이 당연한 일로 여겨진다. 자식들도 점점 부모의 재산을 물려받는 것을 당연시하고 심지어 자신의 재산처럼 인식하는 것 같다. 그러다 보니 부모의 생활에 자녀가 깊이 관여하는 경우도 종종 보인다. 자신이 받을 유산이 줄어들까 봐 부모의 이혼이나 재혼에 반대하는 식이다. 과연 이런 세태가 괜찮은가? 부의 대물림은 사회적으로 결코 긍정적인 현상이 아니다. 또한 재산 때문에 노년의 자식들의 반대에 부딪혀 자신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그야말로 부자들의 역설이다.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자.
네 번째, 나만의 취미를 만들어라. 취미와 덕질에는 나이도 성별도 없다. 때때로 무언가의 열정을 느끼는 것, 더 나아가 일상의 활력소와 즐거움을 찾고자 하는 것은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인간이라면 느끼는 본능이다. 그리고 이런 욕구를 잘 해소하는 과정은 건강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하다. 에너지 넘치는 남성은 취미로 운동과 등산을 즐길 수도 있고 골프나 낚시를 하기도 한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스포츠카를 구매해 드라이브를 즐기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신체 건강과 활력 유지에 도움을 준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량이 줄면 근육량이 감소하는 근감소증과 신체 기능이 떨어지고 쇠약해지는 노쇠를 겪게 된다. 매사에 의욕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기억력, 사고력까지 감퇴하기도 한다. 욕구를 충족시키고 만족감을 느껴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면 이런 부작용을 막을 수 있다. 욕망과 욕구, 새로운 취미는 갱년기의 여성에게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예전에는 여성의 욕구는 무시하고 가벼운 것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이제 그렇지 않다. 요즘은 중년 여성을 겨냥한 드라마와 소설 등 콘텐츠가 다양하게 나와 있다. 이런 콘텐츠는 일상 속 재미와 활력이 되어준다. 그 외에도 꽃꽂이, 캘리그라피 등 예술적인 취미를 즐기는 사람도 있다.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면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운동처럼 거친 신체 활동보다 무언가를 소재 삼아 이야기 나누는 것을 선호하는 듯하다. 멜로 드라마, 로맨스 영화를 보고 간접 경험을 즐기는 것 같기도 하다. 자신의 취향을 잘 고려해보고 마음에 드는 연예인이나 캐릭터를 찾아 팬이 되는 것도 일상에 활력을 주는 좋은 방법이다. 최근 아이돌 가수나 배우에 열광하며 콘서트나 영화를 보러 가는 중년 여성이 크게 늘었다. 연극, 뮤지컬 등 공연을 보러 가서 관련 상품을 구매하거나 팬클럽에 가입하는 사람도 많다. 이렇게 취미로 즐기면 기분이 좋아지고 호르몬 균형이 잡혀 갱년기도 잘 넘길 수 있을 것이다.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최대 장점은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다는 것이다. 좋아하는 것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 즐기다 보면 자연스레 친밀감, 유대감, 때때로 소속감까지 느끼게 된다. 욕구와 욕망, 취향, 취미, 좋아하는 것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다. 부부가 서로의 취미를 터놓고 알며 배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나이를 먹으면 꼭 점잖게 앉아 책을 읽고 신문을 보라는 법이 어디 있는가. 즐거운 활동과 열정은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될 수도 있다. 서로 적절히 의견을 조율하며 각자 일상의 활력이 유지될 정도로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은 더할 나위 없이 바람직하다. 다섯 번째, 부부 사이의 규칙을 만들어라. 60대 이상의 부부가 잘 지내기 위해서는 실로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다. 앞에서 이혼은 하지 않되 함께 보내는 시간을 줄이고 각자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형태를 동거형 조론이라고 했다. 동거형 조론을 시작하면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서 갈등이 생기지 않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되찾아 오히려 서로 더 존중하게 된다. 그렇다면 부부 사이 거리는 어느 정도가 적절할까? 딱 정해진 기준은 없다. 원하는 생활 방식에 관해 서로 충분히 대화를 나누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규칙을 세워두면 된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첫째, 장보기, 식사 준비, 식사는 각자 한다. 둘째, 자기 빨래는 자기가 한다. 셋째, 외박이 아닌 외출은 미리 이야기하지 않아도 된다. 넷째, 외박을 하거나 장기 여행을 갈 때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미리 이야기한다. 상대방의 외박에 대해 자세히 묻거나 따지지 않는다. 규칙의 수와 조항은 부부가 상의해 정하면 된다. 추후에 내용을 추가하거나 삭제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변경할 수도 있다. 이때 핵심은 서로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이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고집을 부리고 자신의 가치관을 따르라고 강요해서는 안 된다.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으며 정해야 한다. 이렇게 규칙을 정해두면 서로 마주치거나 부딪히는 시간을 줄여 물리적으로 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 물리적 거리가 벌어지면 적당한 심리적 거리를 유지할 수 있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줄어든다. 자연스레 상대방을 향한 마음의 여유도 생길 것이다. 더 나아가 떨어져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면 마음이 애틋해져 서로를 더 잘 챙기게 될 수도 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지금까지 서로 하지 못했던 고마워, 미안해 같은 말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상대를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도 커진다. 약간의 거리를 둠으로써 완전히 떨어지는 일을 막는 것이다. 부부가 적당히 거리를 두고 지내면 사이가 더 원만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여섯 번째, 냉철한 마음가짐. 조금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부모와 자식 사이에 너는 너, 나는 나라고 선을 긋는 태도는 정말 중요하다. 제 자식이 사랑스럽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을까? 하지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이라도 내가 평생 먹여 살려야지, 재산을 많이 남겨줘야지라고 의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또한 반대로 노후에는 자식에게 의지하며 살아야지. 그러려면 서로 다투지 말고 잘 지내야 해라는 생각도 고이 접어두자. 자식과 자신을 분리하지 못하면 어느새 종속당하게 된다. 서로 눈치만 보며 불편해하다가 관계가 틀어질 확률이 매우 높다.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는 자식으로부터 독립해야 한다. 여기서 독립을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겠다. 부모는 자식에게서 독립해 오로지 본인의 행복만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 적당히 선을 긋고 당신의 재산과 시간은 오롯이 당신의 행복을 위해 써야 한다. 자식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생활이 불안정하거나 우울증을 앓고 정신적으로 힘들다고 해도 절대 부모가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또한 그럴 필요도 없다. 이럴 땐 기본적으로 사회복지 제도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오랜 세월 성실히 세금을 내지 않았는가? 그 세금으로 사회는 안전망을 구축해 놓았다. 그러니 집안 사정이라며 자식을 위해 무리하게 희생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안타까워하며 마음을 쓰는 것과 실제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별개의 일이다. 나 몰라라 하며 자식에게 쓰는 마음까지 거둬들이라는 것이 아니다. 대신 해결해 주려는 자세를 바꾸라는 것이다. 당신이 마음가짐을 바꿔야 결과적으로 자식을 자립하도록 이끌 수 있고 훗날 나이든 자식이 늙고 병든 당신을 돌보며 함께 불행해지는 일을 막을 수 있다. 마지막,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서 살아라. 어떤 면에서는 젊은 시절보다 60대 이후의 부부 궁합이 더 중요하다. 결혼 적령기인 20에서 30대에는 집을 구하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아이를 낳아 키우는 문제 등 경제적 조건을 가장 우선시하게 된다. 서로 성격이 얼마나 잘 맞는지는 뒷전으로 밀린다. 그러나 퇴직 후 단둘이 생활하는 노부부에게는 성격과 성향이 얼마나 잘 맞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성격이 안 맞아 계속 부딪히면 결국 상대방과 남은 평생을 함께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다. 나는 그런 시기에 부부 관계를 잘 마무리하고 자기 자신을 위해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새로운 동반자를 찾아 다시 결혼하는 것도 적극 찬성이다. 다만 두 번째로 결혼할 때는 상대와 성격이 잘 맞는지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 마음이 얼마나 잘 맞는지가 중요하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여생이 즐거울 것 같아. 이 사람이라면 노년까지 함께하며 기꺼이 병간호도 할 수 있겠어라는 생각이 들 만큼 잘 맞는지 깊이 생각해봐야 한다. 현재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긴 수명을 누리고 있다. 그렇다면 늘어난 인생의 길이에 맞춰 바람직한 부부상과 결혼 개념도 과거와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 주례사 단골 멘트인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서로 아끼고 사랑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일이다. 하지만 모든 부부가 한날한시에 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살다 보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성격 차이를 겪기도 한다. 그러니 억지로 얽매여 살 필요는 없다. 나이가 들어서 잘 통하는 사람을 다시 만나 남은 평생을 함께하는 것. 나는 그런 노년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영상을 제작하며 책을 읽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지해야 하는 건 나 자신이 아닐까? 인생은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거라고 합니다. 예전에 이 말을 들을 땐 너무 쓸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근데 요즘은 다릅니다. 혼자 왔다가 혼자 가는 게 자연의 이치라는 걸 알았습니다. 은행나무에 달려있는 나뭇잎도 혼자 피었다, 혼자 떨어집니다. 그동안 새들도 보고 개미도 보고 해도 봤겠지요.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요? 아무리 자식이라도 아무리 부부라도 내 것은 없다는 것을요. 내 것이 아니다 보니 더 소중히 다뤄야 하는 거고요. 오로지 나의 것은 나 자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살아온 인생에 비하면 아직은 짧은 인생이지만 제 영상을 좋아해주는 어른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나의 하루입니다. 다 같이 즐겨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60세의 마인드셋을 읽고.